안녕하세요. 이성범 목사입니다. 오늘은 11월 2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서 44장 1절부터 14절의 말씀입니다. 전체 흐름을 보면 34장에서는 이제 한 목자가 없는 그들에게 한 목자를 회복할 것이다. 그리고 화평의 언약을 하죠. 그 다음에는 마른 뼈 환상을 보여주는데 이제는 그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회복하실 것이다. 42장에서는 새 예루살렘과 새 예루살렘 성전의 회복을 말씀하시죠. 그리고 43장에서는 떠나셨던 이제 하나님의 영광이 그들에게 돌아와서 충만하게 되어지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계속 이제 회복의 어떤 방법들이 있는 거죠. 그 순서들이 있는 거죠. 그 목자를 회복하고 백성을 회복하고 성전을 회복하고 하나님의 영광이 돌아오게 되는 거죠. 그리고 44장부터 오늘 살펴보는 게 이제 44장부터인데 거기부터 46장까지는 이제 하나님과의 교제, 예배가 어떻게 회복이 되어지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제 그가 나를 성소의 동쪽을 향한 바깥문에 돌아오시니 그 문이 닫혔더라. 동쪽 문으로 동쪽을 향한 바깥문을 얘기하는데, 그것에 오니까 그 문이 닫혔더라라고 이야기해요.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 문은 닫고 다시 열지 못할지니, 거기를 닫아두어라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문을 닫고 다시 열지 못할지니 아무도 그리로 들어오지 못할 것은 하나님이 글로 들어왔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닫아둘지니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지금 성소를 만들고, 그러니까 성전을 만들고 동쪽 문으로 하나님께서 들어오셨어요. 그리고 나서 그 문을 닫아두어라, 닫으라, 동문을, 그 말은 뭐냐요? 닫는다는 것은 예수, 이제 하나님이 그 안에 들어오셨으니까 다시는 나가지 않겠다. 그리고 닫으라라고 하는 것은 과거에 그 문으로 할례받지 않은 이방인들, 그러니까 우상을 섬기고 이 성전 안에를 더럽혔던 것들, 그러니까 생명책에 기록되어지지 않은 존재들, 그러니까 그 더러운 것들이 닫으라고 하는 것은 이제 하나님께서 나가지 않겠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고, 더러운 것이 더 이상은 들어오지 못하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 그곳으로 들어와서 음식을 먹고 그 길로 나간다. 그가 나를 데리고 북문을 통하여서 성전 앞에 이르기를 내가 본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한지라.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한지라. 성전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영광이 그 성전에 가득하게 되는 거죠. 그것을 보면 우리는 땅에 얼굴을 대고 엎드릴 수밖에 없는 거죠. 예, 그곳으로부터 너는 거기서 주님께서 이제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는 전심으로 주목하여 전심으로 주목하라. 그리고 내가 말하는 바 전심으로 주목하라. 모든 것을 집중해서 그것을 봐라. 내가 네게 말하는 바 성전의 모든 규례와 모든 율례를 귀로 듣고 또 성전의 입구와 성소의 출구를 전심으로 주목하고, 율례를 귀로 듣고 성소의 출구를 전심으로 주목하고, 너는 반역하는 자 곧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의 모든 가증한 일에 족하니라. 이제 그 반역하는 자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하라 라고 이야기하죠. 그곳에서 하나님의 동문을 닫고 이제 새로운 율례를 하나님께서 선포하게 하시는 거죠. 그리고 너는 반역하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겠죠. 예. 그들에게 말씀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율례를 누구한테 전하냐면 반역하는 자 이스라엘. 너희 가증한 일이 족하다. 이젠 됐다. 좀 족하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모든 가증한 일에 족하니라. 너희가 7절부터 이제 과거에 그들이 저질렀던 죄에 대해서 얘기하죠. 족하다. 뭐가 족하냐면 과거에 이방인을 데려오고 또 그들로 내 성소 안에 있게 했다. 그들로 성소 안에 있게 했고 그래서 더럽혔다.
그것은 가증한 그들이 내 언약을 위반하게 하는 것이 되었고, 너희가 성물의 직분을 지키지 않았고, 그 성소의 사람을 두어 너희 직분을 대신 지키게 하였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 족속 중에 있는 이방인 중에 마음과 몸에 할례를 받지 않은 이방인들은 내 성소에 들어오지 못해. 이방인이 뭡니까? 이방인. 하나님을 주인으로 받아들이지 않는 자들이죠. 여전히 자신이 주인이 된 사람들이죠. 그들이 성전 안에 들어오면 성전은 더럽혀지는 거예요. 근데 그들이 그것을 뭐 했습니까? 제사장의 역할을 했고 레위인의 역할을 이방인들이 행했었던 것이죠. 이스라엘 족속이 그릇 행하여 나를 떠날 때 레위 사람도 그릇 행하였고, 그렇죠. 그들이 내 성소에서 수종을 들어 성전의 문을 맡을 것이며 성전에서 수종 들어 백성의 번제와 그들 전에 백성을 위하여 그 앞에 이스라엘 족속의 죄악에 걸려 넘어지게 하였으며 내가 손을 들어 쳐서 그들이 그 죄악을 담당하였느니라. 예, 그들이 내게 가까이 와서 제사장 직분을 가까이 하지 못해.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께서 뭘 하는 겁니까? 제사장과 레위인들의 과거의 죄, 과오를 지적하시면서 제사장과 레위인을 정결하게 하시는 일을 하죠. 예배 인도자죠. 예배 인도자고 말씀을 전하는 저와 같은 사람들을 이야기하는 거죠. 네, 그 제목이 뭐예요? 죄악을 담당하리라. 네, 하나님께서 예배를 회복하시기 위해서 가장 먼저 회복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배 인도자와 또 그 제사장, 레위인들을 이야기하는 거죠. 목회자를 이야기하는 거죠. 그것을 깨끗게 정결하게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네, 오늘부터 이제 그 예배가 어떻게 회복이 되는지 46장까지 이제 또 얘기할 텐데, 우리 안에 그 예배도 온전히 회복되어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면 좋겠습니다. 누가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습니까? 이방인은 예배할 수 없어요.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받아들인 하나님의 백성만이 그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면 좋겠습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을 예배하기 원합니다. 우리의 예배가 회복이 되기를 원합니다. 나를 높이고 나의 유익과 나의 목적을 위해서 살던 나의 삶을 내려놓고 주님께서 나의 주 되심을 고백하며 주님을 기뻐하고 주님을 예배하는 우리의 예배가 우리의 삶을 통해 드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승리하십시오. 화이팅입니다. 사랑합니다.